야생초에 답이 있습니다. 그리고 야생초에 비밀이 있습니다. 야지에 다니시면서 그냥 다니시지 마시고 야생초에 관심을 두시면은 좋은 것들을 많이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게 바로 별꽃 나물인데, 이 별꽃 나물은 야전에 청정지역에서 자라는 별꽃 나물입니다. 지금 꽃이 별처럼 생겼다고 해서 이 별꽃 나물이에요. 이 별꽃 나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흙이 좋아요 이동원입니다. 오늘은 이름도 이쁜 별꽃 나물에 대해서 알아보겠어요. 꽃말은 밀회와 추억이란 그러한 뜻이 있고요. 아직은 3월이라 꽃이 피지 않았네요. 이렇게 지금 별꽃 나물이 지금 이제 줄기를 뻗고 있는 그러한 시점이에요. 여기저기서 청정지역에 자주 볼 수 있는 이 별꽃나물, 우리가 보기에는 모든 게 잡초 같지만은 그래도 자세히 보면은 잡초를 떠나서 아주 훌륭한 식재료가 되고요. 또 약이 된다는 것. 접해 보면은 접할수록 바로 그 신비함이 바로 속에 숨어 있어요. 우리는 이러한 자연의 고귀함에 대해서 깊이 새겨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별꽃나물은 어떻게 해서 드시느냐? 나물로 해서 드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뭐 물김치, 그 다음에 비빔밥, 그 다음에 된장국, 이 별꽃나물을 뜯어서 20-30g씩 물 한 1리터에 넣고 끓여서 차로 음용하는 그러한 것도 좋고요. 또한 말려서 차로 음용하는 것도 좋고요.
여러 가지로 이렇게 음식을 만들어 드실 수 있어요. 맛은 평온하며 달고 약간 짠 그러한 맛이에요. 그러면 이 별꽃나물이 어디에 좋느냐? 한마디로 위염, 또 장염, 또 치주염, 잇몸 염증에 치료에 탁월합니다. 그리고 위장병에 좋고요. 이뇨, 진통, 그 다음에 맹장염, 또 자궁병, 각기병, 한마디로 밤눈이 어두워지는 사람한테도 좋지요. 그 다음에 심장병, 기타 타박상, 종기 치료에 좋아요. 이렇게 다양하게 쓰이고 있는 별꽃 나무를 올해는 봄을 맞이해서 많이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별꽃 나물로 건강을 챙기는 그러한 정성도 필요할 때입니다. 야생초에 고귀한 또 답이 또 있습니다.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관심을 두고 이 야생초, 야생식물에 관심을 가져서 건강에 더욱 매진하는 그러한 정성을 가지시기를 흘기 좋아요는 적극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